이거 뭐야, 이거?
밖에 눈이 오지 않아도 집에서 눈놀이를 할 수 있다고? 네, 오늘은 엄마표 집콕놀이 3탄 스노우파우더 눈놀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재료는요, 스노우파우더 가루예요. 우리 하얀 가루에다가 물을 섞으면 가루가 부풀어 오르면서 눈처럼 아주 시원하고 촉촉한 촉감을 느낄 수 있어요. 네, 두 번째 재료는 물이에요. 세 번째 재료는 물감과 스포이드인데요. 물감에다가 물을 넣어서 우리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쭉 짜서 눈 위에 뿌려주면 아주 예쁜 색깔 눈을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아이들이 너무너무 신나하는 눈놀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스노우파우더 가루를 트레이에 뿌려줍니다.
이렇게 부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 다음 가루 위에 물을 뿌려줍니다. 가루가 부풀어 오르면서 진짜 눈처럼 변했어요.
야, 이거 스케이트 얼음이야, 스케이트장이. 응. 오. 느낌이 좋아. 뜰채를.
집에 있는 뜰채를 이용해서 눈을 뿌려봅니다. 물의 양에 따라서 눈의 질감이 변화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슬러시 얼음 위에 손바닥도 꾹 눌러서 찍어봅니다. 다음으로 스포이드 물감을 눈 위에 뿌려봅니다. 알록달록 예쁜 색깔 눈으로 변신을 했어요. 색깔 너무 예쁘다.
무지개 빛.
스노우파우더 눈놀이 추천드려요.
이게 재미있어요. 나도.
나도요.